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능률 김성곤 제칠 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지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Finding out the wonders, 어떤 불가사의한 것들을 발견하자 라는 것입니다. 칠 과는 조금 자세하게 해석도 하면서 해설도 하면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아무도 몰랐다 that 이하를 that절이 되겠죠. 이 다라니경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된 서류인 다라니경이 lay 놓여 있었다. lie의 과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ie의 과거 형태니까요. Lay, lie, lay, lain이 되겠죠. 그래서 놓여 있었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어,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표현하려면 was put 놓여 있었다, 아니면 was laid, lay, laid, laid를 써서 laid를 쓸 수 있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lay 쓰면 자동사가 되겠고요. was laid 그럼 타동사의 수동태 형태가 되겠습니다. was placed 써도 괜찮고요. inside a container 상자 안에서, 불국사에서, 뭐 경주 코리아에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요 that절 안에서 that절 안에서 lay 앞에까지가 주어가 되겠고요. lay가 동사가 되겠어요. 그리고 inside 이하가 전명구가 되겠습니다. 전치사 구가 되겠는데 전치사 구가 주어 앞으로 나와서 도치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inside a container at 불국사 temple in 경주, 이 동사 뒤에 있는 부분들을 몽땅 앞으로 빼놓고요. 코리아 앞까지 가고 주어가 뒤에 나옵니다. 이 주어 부분이 뒤로 빠지고 그럴 경우는 lay를 갖다가 도치를 시켜줘야 돼요. lay는 그냥 그대로 lay 자체를 갖다가 앞으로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도치로. 자, experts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사람들은 were shocked, experts가 주어가 되니까 동사는 were가 되겠죠. 충격을 먹었다 이 표현입니다. 이디형 쓰고 있고요. 감정 표현의 분사라고 그러죠. 같은 표현으로는 astounded 아니면 astonished 아니면 stunned를 써도 괜찮겠습니다. That 이하에 충격을 먹었다. A document printed 분사가 되겠습니다. 인쇄된 서류가 되겠고요. 선생님이 which was를 갖다 살짝 집어넣어도 괜찮겠죠. 뭐 이런 쓸데없는 짓을 왜 할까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 플러스 ago가 나오면 문장의 시제를 과거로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which was printed를 which has been printed라고 하면 틀립니다. 시간 플러스 ago가 나오면 과거 시제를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그냥 분사로 이디형 써버릴 수도 있겠죠. 인쇄된 서류가 could still be around. Be around는 존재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exist로 바꿨을 수 있고요. 여전히 존재할 수 있다라는 사실에 놀랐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y were even more surprised. 그들은 심지어 더욱더 놀랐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이것도 이디형 쓰고 있는 거 살짝 기억하시고요. 위에 거는 같은 표현들입니다. When the paper was removed from the container. 자, 자 그들은 훨씬 더 even more surprised, 분사를 갖다가 수식하고 있는 거죠. 이디형 쓰고 있고요. 여기 나온 shocked 이 부분하고 다 같은 뜻이 되겠죠.
언제 놀랐을까요? 부사절이 나오고 있네요. 그 종이가 was removed. remove가 제거하다 이 뜻이 있고 옮기다 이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옮겨졌을 때의 표현입니다. From the container, 그 상자로부터 옮겨졌을 때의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was taken out of 이렇게 써도 괜찮겠습니다. 끄집어져 냈을 때 그들은 더욱더 놀랐다 이 표현이 되겠고요. Although the document was printed before 칠백오십일 년 이전에 인쇄되었었지만 it was still in perfect condition. 그것은 완전한 상태에 있었다. 쉽게 말하면 온전히 보존됐다 이 표현이 되겠죠. intact란 표현을 갖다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It was still intact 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천구백육십육 년까지는 no one knew, 아무도 몰랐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이 뜻이 되겠고요. 이 다라니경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된 서류인 다라니경이 동격이 되겠고요. lay, 이것도 역시 놓여 있었다. 자동사로 쓴 거죠. lie의 과거로 쓰고 있습니다. Inside the container 불국사 Temple in 경주 코리아. 여기에 놓여 있었다는 것을 육십육 년까지는 아무도 몰랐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It is not until, it was not until A that B. 천구백육십육 년이 돼서야 그것은 발견되었다. that 이하가 가주어 진주어로 썼어요. 이 다라니경이 한 다음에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not until A, B를 써도 괜찮죠. Not until 천구백육십육 같은 표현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이 돼서야. 그 다음에 that절은 없어지겠죠. 그러면 it was인데 not until이 나올 경우엔 반드시 was가 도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was it found 아니면 was it known that, that 이하가 알려졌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 표현 바꿀 수 있다라는 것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 발견은 어, that 이하를 증명했다. Paper making technology, 종이 만드는 그러한 기술은 의 뜻입니다. 요거는 동명사가 되겠어요. Technology for paper making이니까 동명사 부분에 해당되겠습니다. 통일신라의 그것은 어, 여기서는 테크놀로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was more advanced, 더욱더 발달돼 있었다. 이럴 땐 이디형을 그냥 씁니다. 더욱더 진보된 의 뜻으로. Than 무엇보다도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오는 각이죠. 기술을 갖다 받습니다. 단수기 때문에 that으로 받아줘야 돼요. 비교급의 경우에 어, 앞에 있는 명사 어떤 걸 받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that of either Japan or China, 일본이나 혹은 중국 어느 쪽의 기술보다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either A or B 쓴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쓰고 있죠. 이 문장은 반드시 나올 것 같네요. Both of which. 자, both of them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죠. Both of it 써도 안 되겠죠. 이건 관계대명사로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both of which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아, 이런 문제까지 나올까요? 만약에 both of which 대신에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선생님이 both of which를 바꾼다면은 접속사 and를 하나 써주고요. 그럴 경우에는 both of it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them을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either A or B는 A, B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명사를 단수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it냐 them이냐의 문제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있을 땐 접속사를 또 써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both of which 아니면 and both of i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Also had highly developed, highly ly 붙은 거고요. 앞에 developed하고 advanced는 둘 다 매우 발전된의 형용사에 해당됩니다. developed하고 advanced는 둘 다 paper making을 수식하고 있죠. 보다 발전된 ed형의 분사를 쓰고 있는 것 기억하십시오. Paper making technology를 가지고 있었다. 자, how could this paper last? last는 continue의 뜻이죠. 지속되다. 어떻게 이 종이가 천년 이상 지속될 수 있을까? Without breaking down이니까 썩지 않고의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어, 분해되지 않고 being decomposed 아니면 being decayed, being spoiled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breakdown 분해되다, 뭐 그죠? 상하다, 썩다 이런 식의 뜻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without becoming damaged 손상되지 않고, 그죠? 아까 썼던 intact 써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without being damaged는 곧 intact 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손상되지 않은 것은 온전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 secret, 그 비결은 lies in, 중요한 숙어죠. 뭐뭇에 있다라는 숙어입니다. lie in하고 consist in하고 같은 뜻이에요. consist of는 구성되다지만 consist in은 뭐뭇에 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한지의 여기서 감정 표현의 분사가 나오고 있죠. amazing, 놀라운의 뜻이 되겠습니다. physical, 물리적인 properties, 속성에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속성은 attributes 아니면 traits, characteristics, qualities 다 같은 뜻입니다. 기본적인 단어들이니까 다 암기해 두시기 바래요. 한지는 전통적으로 traditionally 아니면 conventionally 써도 괜찮습니다. be made from은 물체의 속성이 고체나 액체, 물체의 속성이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뭐 기체로 이렇게 변할 때 쓰는 표현이죠. be made of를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뭐로 어, 구성되어 있다는데 물리적 성질이 변하지 않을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지는 전통적으로 만들어졌다. 멀베리 나무, 닥나무의 껍질로부터. Through 뭐뭇을 통해서의 전치사가 되겠죠. A number of는 많은의 뜻입니다. 같은 표현이 quite a few, a lot of, lots of, plenty of인데요. A number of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명사를 써주, 써줘야 돼요. 그래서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the tree bark, 그 나무 껍질은 is made. 이번엔 이제 그 나무 껍질이 변화돼서 뭐뭐로 변한 거니까 be made into 씁니다. A paper, 종이로 만들어진다. That's very durable, 아주 내구성이 있는 and hard to tear, 그리고 찢기 힘든 의 뜻입니다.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to가 나오면 이 tear 아니면 rip이라고 써도 괜찮은데요. 이 부분을 수동태 처리하지 않고 능동태로 처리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 뜻이 되겠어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on the contrary, 반대로 다 괜찮습니다. Western paper, 서양의 종이는 which is made from pulp, 펄프로 만들어진 표현인데 서양의 종이는 펄프로 만들어졌으니까 관계대명사의 비한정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됩니다. 흔히 말해서 컴마 다음에 that을 쓰면 안 된다는 법칙이 여기에 적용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Western paper가 주어니까 begin에 s가 붙겠죠. Begins to fall apart. 아까 break down, 그러니까 썩다, 뭐 붕괴되다, 뭐 이런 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상하기 시작하는 거고 begins하고 end가 becomes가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becomes unusable, 쓸 수 없게 된다. 백 년이 지나면. It's easy to understand. 자, 이해하기는 매우 쉽다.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고요. 왜 한국인들이 그 격언을 만들어냈는지 한지에 관해서 이 뜻이 되겠습니다. Why는 명사절이 되겠고요. Paper lasts a thousand years. 자, 종이는 천년을 간다. Continues라고 해도 괜찮겠죠. 반면 while이나 whereas 아니면 though를 써도 괜찮고요. Silk는 endures 역시 s 붙이고 있습니다. 아니면 sustains 아니면 survives 살아남다 뭐 이런 식으로 단어를 써도 괜찮겠어요. 다 같은 표현입니다. sustain 지속된다는 뜻이잖아요. 오백 년을 지속되지만 의 뜻이 되겠고요. In addition to 뭐뭐에 덧붙여 이 뜻이 되겠는데요. In addition to나 besides s 붙어야 됩니다. On top of 이걸 써도 괜찮습니다. Lasting a long time 아니면 그냥 durability를 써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에도 에 덧붙여 이 뜻이 되겠고요. 한지 keeps heat and sound in. 자, keep in이 되겠죠. 한지는 열과 소리를 담고 있다. 하지만 의 뜻이 되겠고요. 등위 접속사입니다. allows랑 keeps랑 연결되겠죠. 그래서 allows 허용한다. 그 다음에 allow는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옵니다. 공기가 흐르도록 through it 그것을 통해서 이 뜻이 됩니다. 여기서 it는 한지를 받아요. 그래서 단수 명사로 단수 대명사로 쓰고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The paper also absorbs 흡수한다 이 뜻입니다. soak란 단어를 써도 괜찮아요. 물을 흡수하고 잉크를 잘 흡수한다. So there is no bleeding. 번짐이 없다는 뜻입니다. 번진다는 것이 smudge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뜻인 거 기억하고 계시고요. 자, because of는 뭐뭐 덕택에 이 뜻이 되겠죠. Thanks to, due to 같은 뜻이 되겠고요. 한지의 특성 덕택에 traits, attributes 다 같은 뜻이고요. 아까 properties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한국인들은 could see early on. early on은 그냥 한 단어입니다. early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찍이 볼 수 있었다. that 이하를 의 뜻이 되겠고요. It was more than just something. 그것은 무엇 이상의 것이다. more than은 뭐뭐 이상의 것이 되겠죠. 그 위에다 쓸 어떤 것 이상의 것이다. To write on 보다는 요즘에는 on which to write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여기서 which를 생략하면 on이 뒤로 가잖아요. 그 다음에 아니면 뭐 That we write on, 관계대명사를 이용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on which we write 이렇게 써도 괜찮죠. 그 위에다 우리가 쓰는 내 표현이 되겠습니다. 단지 전치사 다음에 that은 안 됩니다. On that we write는 안 됩니다. 쓰려면 that과 on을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 돼요. Since ancient times. 자, 고대 이후로의 뜻이니까 have 플러스 pp 쓰고 있습니다. Since가 나오고 있으니까. They have glued this paper to the walls, door frames and floors of their homes. 자, 그들은 이 한지를 여기저기 붙였다. 이런 식의 뜻이 되겠고요. 한국인들은 have also used it. 또한 그것을 사용했다. To 끊고요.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 뜻이 되겠습니다. Make furniture, lanterns, wedding accessories and boxes. 자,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했단데 다 복수명사잖아요. 다 복수명사인데 여기서 furniture만 단수명사입니다. 얘는 불가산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Due to its durability 아니면 endurance라고 써도 괜찮죠. 그 내구성 덕택에 한지 was even used in battle. 자, 이 부분은 이제 전쟁에서도 갑옷, 갑옷을 만들 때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빼고 밖에 나올 수 있겠죠. 전투에서도 사용되었다. Back then, 옛날에 people would put many layers, layer나 뭐 tier나 의미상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뭐 어떤 겹겹이 층을 얘기하는 거죠. 많은 층을, 한지의 층을 한데 붙였다 이 표현이죠. To make suits of armor, 갑옷을 만들기 위해서. 이 갑옷은 called 지갑, 지갑이라고 불려지는 그 갑옷은 was tough enough to. 형용사 부사를 수식할 때 enough to가 뒤로 가죠. tough의 뒤로 갑니다. enough tough 그러면 안 돼요. 뭐뭐 할 정도로 강했다 이 표현이 되겠죠. strong의 뜻이죠. Stop arrows, 그러니까 화살을 막을 정도로 이 표현입니다. 표현을 바꾼다면은 뭐 enough to를 갖다 so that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So tough as to stop arrows 해도 괜찮고요. So tough, 어 이거 G입니다. That it can stop arrows 라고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화살을 막는 한 단어로 arrow proof란 단어도 있겠습니다. With so many uses, 많은 용도를 얘기하는 거죠. 많은 용도를 가지고 한지 is naturally considered, 어, 자연스럽게 간주된다. Be considered to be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 be thought of as 써도 괜찮고요. Be regarded as 써도 괜찮습니다. 뭐뭐로 간주된다는 표현이 되겠어요. An invaluable, priceless, 매우 값어치 있는 뜻이 되겠죠. 한국 역사와 문화에 매우 값어치 있는 부분으로 간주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Though the tide of modernization, 현대화의 물결이 seems to, 자, 완료부정사 쓰고 있습니다. have pp. 지금 보이지만 의 뜻이 되겠죠. 이미 사람들로 하여금 잊어먹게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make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쓴 거 기억하시고요. About 무엇에 관해서 이 종이의 outstanding 그러면 뛰어난의 뜻이죠. Distinguished, exceptional 다 매우 특출난의 뜻이 되겠습니다. Qualities 속성 아니면 properties 같은 뜻이라고 그랬죠. 어, 속성에 관해서 잊어먹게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한지 has endured and remains. 한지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견뎠고 요거 has랑 remain하고 연결되어 있네요. remains, 남아있다. relevant는 관련 있는 뜻이, 뜻이 아니라 여기선 중요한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날에도 중요하게. 최근에 finding even more functions and purposes for 한지, finding이 주어가 되겠어요. 더욱더 많은 기능과 목적을 발견하는 것은, 그래서 동사를 has로 바꾸고 있겠죠. become a trend. 자, 유행이 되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양이 좀 많습니다. Lately, 최근에, currently, recently, of late 다 최근에 이 뜻이 되겠습니다. Designers have been using 한지 to make clothes. 옷 같은 거, 양말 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한지를 사용하고 있다. 그 the fabric, 그 섬유는 these designers using. 자, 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섬유는, 천은 fabric의 주어가 되겠고요. 당연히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hese designers are using을 쓰던가 아니면 used by these designers라고 분사 처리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수동의 분사가 얘를 수식할 수 있겠습니다. is a blend, 어떤 혼합이었다. mix 아니면 combination 써도 괜찮고요. 한지 실과 그 다음에 cotton, 면 혹은 실크의 혼합이었다. This blend, 이러한 혼합물은 is almost 쓰고 있습니다. most 쓰면 안 되겠어요. 거의의 뜻이 되겠죠. weightless, 무게가 없다. 뭐 feathery, 깃털과 같다. light, 가볍다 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겠죠. And 그리고 and가 is하고 keeps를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keeps its shape better than other materials. 다른 물질보다도 그 형태를 잘 유지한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is하고 keeps 연결되고 있고요. It's also washable. 그것은 또한 세탁 가능하고 eco-friendly, 친환경적이다 라는 표현 쓰고 있습니다. 장점에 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요즘엔 eco-friendly를 지속 가능한 의 표현을 바꿔 쓰기도 하죠. 그래서 sustainable 이란 단어를 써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친환경적인 뜻이 되겠어요. 지속 가능하다는 얘기는. 자, not only 부분은 시험 문제 뭐 백 퍼센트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ot only is 한지 clothing practical. is가 여기 있다가 not only 부정의 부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빠지는 도치 현상이 일어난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Not only가 한지 clothing 뒤로 가면은 도치가 되면 안 됩니다. 다시 일로 돌려놔야 돼요. 그래서 한지 옷은, 자, clothing은 단수, clothes는 복수입니다. 그래서 한지 옷은, 여기서는 clothing이니까 is로 쓰고 있어요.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but it's also making waves 아니면 becoming sensational, sensational 하다라고 그러죠. 아주 그 대유행을 일으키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떤 파도를 만들고 있다. At domestic and international fashion shows, 국내 그리고 국외의 패션쇼에서 it seems that, that 이하처럼 보인다 이 표현이 되겠고요. 한지 clothing is here to stay. 한지 옷은 여기에 머무를 것처럼 보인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른 표현으로는 한지 clothing seems to be here to stay 해도 괜찮고요. 한지 clothing seems to remain for good. For good은 영원히의 뜻이 되겠어요. forever도 같은 뜻이고요. 어쨌든 오랫동안 머무를 것처럼 보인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One of Hanji's newest uses. 자, one of 다음에는 항상 복수명사 씁니다. 한지의 가장 최근의 용도 중 하나는, 근데 주어는 one이기 때문에 동사는 is를 써줘야 돼요. Is a treat for the ears. 자, 우리 뭐 노래 가사도 있죠. 내 귀의 캔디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뭐 귀에 커다란 즐거움을 주고 있다 이런 식의 뜻이 되겠어요. 뭐 이런 것들도 빼고 받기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단락을 섞어 놓고요. 그죠? 이런 표현은 좀 외워야 돼요. Customers can now buy speakers. 자, 고객들은 스피커를 살 수도 있다. That use vibration plates and outside panels. 하여튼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뭐 진동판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의 뜻인데 분사 쓰고 있죠. 여기서는 made from이 아니라 made of로 쓰고 있습니다. 한지로 만들어진 의 뜻이 되겠습니다. Compared to, 뭐뭐과 비교했을 때 분사구문 되겠어요. 이디형 외우셔야 되겠고요. Regular speakers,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피커와 비교했을 때 the sound that comes from 한지 speakers, 사운드가 주어가 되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어요. 어, 한지 스피커로부터 나오는 그 소리는 의 뜻이 되겠고요. That 다음에도 선행사가 사운드니까 come도 역시 s를 붙이는 거 조심하시고요. 당연히 사운드가 주어니까 동사는 is로 바뀌었죠. 더 강하고 더 샤프하다. 선명하다는 표현이 되겠죠. 그 paper의 두께하고 소리를 흡수하는 능력은 의 뜻이 되겠습니다. 앞에 주어가 thickness and ability, and로 연결됐으니까 복수 취급을 받아서요. help and s 붙이지 않고 있습니다. Help the speakers, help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단지 분사 쓰면 안 됩니다. 이걸 picking으로 만드시면 안 돼요. To pick up the smallest vibrations, 심지어 가장 작은 진동조차도 잡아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 In addition 암기하시고요. 게다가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 fact that, 여기서 보면 the fact가 주어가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동격의 that이라고 그럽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이 되겠고요. which나 뭐 이런 걸 바꿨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what이나 그냥 얘는 무조건 that뿐이 안 됩니다. 딱 고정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동사는 make입니다. 근데 the fact가 삼인칭 단수니까 make s 붙이고 있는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The sound will not change over time. 그 소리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사실. Because 주어 동사, because of 명사가 되겠죠. 한지의 강도 때문에 그것은 makes these speakers a great purchase. 이러한 스피커를 아주 좋은 구매품으로 만들어준다. Serious music lovers, 아주 진지한 music lover들은 기꺼이 감사할 것이다. 혹은 높이 평가할 것이다. 이 뜻입니다. 이 스피커들의 높은 소리 품질을. And now, 그리고 지금 in one of the most innovative uses yet. 자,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쓰고 있어요. most입니다. almost 쓰면 안 되겠어요. 그 가장 혁신적인 용도 중 하나에서 한지 may soon be traveling into outer space. 한지는 곧 외계로 나갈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죠. 아니면 어, 한지, 한지 may soon have astronomical uses, 어떤 천문학적 용도를 가지게 될 것이다. 아니면 applications, 응용 범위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extraterrestrial space, outer space는 외계란 건 extraterrestrial space란 표현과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Korea and the U S are planning to use Hanji on robots and spacecraft through a joint project. 자, 한국과 미국은 계획하고 있다. 한지를 로봇하고 우주선에서 사용할 뭐뭇을 통해서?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서. 자, 분사 쓰고 있습니다. Supported by NASA, 나사에 의해서 지원받는 수동의 분사가 되겠죠. The paper has special properties. 자, properties, attributes, traits, qualities 다 같은 뜻입니다. 자, 특별한 속성을 가진다. That will help protect. Help 다음에 to가 생겼던 거죠. Spacecraft를 보호할, 그죠? Help 다음에 ing 쓰면 안 됩니다. From the harmful rays of the sun. 태양의 어, 유독성 광선으로부터. 과학자들은 hope to use 한지 in the future. 미래에 한지를 사용하길 희망한다. Space probe는 우주 탐사선이 되겠어요. 우주 탐사선을 위해서. Since 왜냐면 it's less expensive, 그것은 덜 비싸고 lighter, 가볍기 때문이다. Than 무엇보다도. 자, 여기서 보면 the currently used materials입니다. 이 the는 materials 때문에 나온 거죠. Currently 앞에서 붙은 게 아니고요. 최근에 사용되어지는 이 혹은 이용 가능한 재료보다도 의 뜻이 되겠어요. As you can see, 여러분이 볼 수 있듯이 people keep transforming 한지. 사람들은 계속해서 keep ing, from 쓰면 안 됩니다. 여기다 from 쓰면 막다 이 뜻이 되겠고요. Keep ing 혹은 keep on ing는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 뜻이 되겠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한지를 변화시키고 있다. For countless, 수없이 많은 혹은 아니면 innumerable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용도를 위해서. Its ability to adapt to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 자, 그 능력인데요. adapt to라는 것이 적응하는 능력이 되겠죠. 중간이 A입니다. I가 아니라. 자, 모든 세대, every 다음 단수명사고요. 모든 세대, 세대의 욕구에 맞추는 그 능력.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Flexibility, 유연성이 되겠죠. 는 has led to, 뭐뭐라는 결과를 낳았다. Revival, 재생이란 표현이 되겠죠. 이 전통적인 종이의 부흥이라는 결과를 낳았다. So long as, only if랑 같은 뜻입니다. 뭐뭐 하기만 한다면 한지 continues to be treasured. 한지가 계속해서 소중히 여겨지기만 한다면 의 뜻이 되겠습니다. Continue는요. To를 써도 되고 동명사를 써도 되는 동사이죠. 그래서 continue to be 아니면 continue being treasured 아니면 being cherished 뭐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소중히 여기다 이 뜻이니까요. Cherish도. There may be no limit to 아니면 또 there may be no boundary to, 한계는 없을 것이다. 무엇에 to 다음에 how절이 명사절로 나오고 있죠. 어, 더블유에이치가 나오면 더블유에이치 다음에 반드시 주어 동사의 어순, 뭐 how Will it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더블유에이치 주어 동사의 어순 it will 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어요. Be enjoyed in the future. 어떻게 미래에 그것이 이용될 수 있는지에 관한 한계는 없을 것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좀 문법적인 포인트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칠 과는. 그래서 좀 어, 정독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